함께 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고 더욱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믿음의 길에 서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에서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섬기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한국에서의 사회현상 중에는 이른바 안티기독교라고 하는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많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어려운 시기임에도 이 정서는 더욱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원인을 한국교회가 도덕성을 상실한 데서 원인을 찾으면서 신앙의 제자리 찾기 운동이 시급하다는 신문기사를 오래전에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신앙적 가치들을 상실하고 성장주의에 빠진 데다 담임 목사의 세습과 사회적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함으로 반기독교적 정서가 확산되고 있기에 한국 교회는 삶을 개혁하고 경건성과 도덕성을 회복하는 신앙의 제자리 찾기 운동에 힘을 쏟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사 중에 눈에 들어오는 것은 제자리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무엇이나 제자리를 잃어버리는 순간 그것은 수명을 다하는 것이고 때로는 비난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의 원래의 자리를 물어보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제 자리에 서기를 성경을 통하여 묻고 계시고 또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이며 그것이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것은 선악과를 통해 인간의 피조물의 자리를 분명히 알려주셨는데 아담은 그것을 넘어 하나님의 자리로 가려다가 자신의 자리를 잃어버린 아담에게 하나님은 아담의 제자리를 물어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가라는 말씀을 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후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이 있어야 할 맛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버리워지고 밟힐 뿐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빛이라 하셨습니다. 등불의 자리는 말 아래 두지 않습니다. 그곳이 등불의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등경 위에 두어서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는 것입니다. 제자리에 있어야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제자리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엘리사가 그 제자를 통하여 북이스라엘의 장군이었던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다시 제자리를 찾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왕에 대한 제자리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세워질 때 기름을 붓고 왕이 세워진 일이 언제인지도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들은 서로 죽이고 반역을 일으키고 스스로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니 왕의 자리와 그 권력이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 왕에게 기름을 붓고 다시 왕, 그 왕을 세우시는 분, 그가 순종해야 할 분이 누구인가를 다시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제자리를 찾게 하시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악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예후를 왕으로 세우시면서 악에 대하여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왕이 해야 할 일입니다. 왕의 자리가 그런 것이지요. 또한 그것은 이스라엘이 행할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자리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에 서야 하는가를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자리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합의 집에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죄를 제하고 거룩한 자리에 새롭게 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오늘 육 절 말씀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에게 참 감격적으로 들려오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붙잡고 계십니다. 놓지 않으셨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속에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리에 새롭게 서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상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제자리를 찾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각기 제 길로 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께 찾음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제 자리를, 있어야 할 곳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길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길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제자리가 어디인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백성들이 제자리를 잃자 한국 사회는 반기독교로, 안티기독교로 우리를 질타합니다. 제자리를 찾지 못하면 밖에 버리워지고 발로 밟힐 뿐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그대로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시 신앙의 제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오늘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갑니다. 신앙에도 많은 변화의 시간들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동안 가졌던 삶과 신앙에 관한 생각들의 경계가 허물어졌습니다. 예배는 모여서 드려야 하고 신앙 교육은 만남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은 흔들릴 일이 아니고 변화를 이루어 다시 예배와 교육 그리고 신앙에 대하여 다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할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더욱 분명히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유로워진 것이 아닙니다. 영상으로 하니 아무 때나 예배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무엇이며 그 예배하는 제자리를 찾아야 한다라는 것을 도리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교회와 교사들에게만 맡겨놓았던 신앙의 교육을 이제는 다시 가족과 부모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신앙의 교육 본래의 모습과 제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 출석하면 교인의 제자리에 있었다고 생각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나는 바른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를 새삼 돌아보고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제자리를 찾아야, 찾아야 할 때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어지는 맛을 내고 빛을 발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잘 지켜 하나님 앞에 복되게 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자리, 우리에게 주신 길을 온전히 붙잡고 달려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를, 신앙의 자리를 분명히 알고 그것을 지키며 주의 곁에 서서 믿음의 자리를 견고히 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